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어두운 바다 비춰주는 저 등대처럼 내가 사는 이 세상 빛이 되라고 주 예수님 나를 향해 계획하셨네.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가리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하나님께 나를 위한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이 언제든지 함께 하심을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보여주리라.
꿈나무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 꿈나무를 언제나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따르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볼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우리 이번에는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꿈나무 친구들, 바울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나요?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이었답니다. 예수님을 싫어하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싫어했죠. 바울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감옥에 넣는 일도 했답니다. 아주 무서운 일을 했죠. 여느 때와 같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잡기 위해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답니다. 예수님은 바울을 만나 주셨어요. 예수님을 본 바울은 완전히 달라졌답니다. 바울은 이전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을 감옥에 넣는 일을 했어요. 예수님을 본 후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일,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외치는 일을 했답니다. 그는 자신의 고향 이스라엘을 넘어 다른 나라로 갔어요. 아시아의 여러 지역에 갔답니다. 유럽의 구석구석을 다녔어요. 돌아다니기만 한 것이 아니고요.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예수님을 전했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있죠? 이 말씀에 대한 내용은 갈라디아 교회에 대한 내용이에요. 바울은 1차, 2차, 3차에 걸쳐 전도여행을 떠났답니다. 그는 1차 전도여행 때 갈라디아 교회를 세웠어요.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 교회에 대한 말씀이랍니다. 아까 전사님이 뭐라고 했죠? 바울은 아시아, 유럽, 여러 군데를 돌아다닌다고 했죠? 바울은 예수님을 여러 군데에서 전해야 했어요. 교회를 세우고 다른 나라로 이동해야 했죠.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를 비우게 됐답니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이 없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없는 틈을 타서 이상한 사람들이 말씀을 전했답니다. 바울과 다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오늘 성경을 보니까 율법주의자들이 나타났대요. 뭐라고요? 율법주의자. 율법주의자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있습니다. 5개의 말씀에 나와 있는 모든 것을 지켜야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답니다. 이 5개의 성경에는 613개의 법이 있어요. 그것들을 다 지켜야지 천국에 간다고 말했답니다. 사람은 자신의 몸으로, 자신의 힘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했어요. 사람은 이 법대로 행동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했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어지럽게 됐어요.
무엇이 맞는지 혼란스러웠답니다. 이것이 맞는 소리인지 알 길이 없었어요. 우리 말씀을 같이 읽어보길 원해요. 갈라디아서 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바울이 얘기한 것이에요. 바울의 편지 내용이랍니다. 그는 말했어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 제 말을 들으세요. 율법주의자들의 말은 틀린 것이에요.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것은 613개의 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613개의 법은 우리가 다 지킬 수 없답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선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따를 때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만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다, 착하다 인정받을 수 있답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마음이 착해지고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고 영원한 천국으로 갈 수 있어요. 바울은 얘기했답니다. 바울은 이렇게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을 잠잠히 하게 했어요. 우리 두 가지의 말씀을 찾아봅시다. 먼저 갈라디아서 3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멘. 바울은 교회 안에 있는 모두가 예수님을 따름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얘기했답니다. 우리 말씀을 읽어봅시다. 우리 제일 처음에 읽었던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유대인은 이스라엘 사람을 뜻해요. 헬라인은 이스라엘 사람들 외에 온 세계 사람들을 말하죠. 종은 당시에 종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주인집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죠. 자유인은 일반 시민이었어요. 바울은 모두를 칭하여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이라고 표현해요. 우리는 주위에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을 볼 수 있어요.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못 나오죠? 교회에는 여러 친구들이 있어요. 코로나가 없어지고 교회에 온다면 친구들을 볼 수 있어요. 우리 주위의 교회 친구들, 나아가 다른 나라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들, 딸들이에요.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으로 우리는 사랑해야 된답니다. 모두가 천국에서 만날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에 우리는 천국에서 만날 수 있죠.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간도 힘차게 살아가는 꿈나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사님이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주일을 주셔서 말씀 듣게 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우리 꿈나무들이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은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더워도 여러분 지치지 않고 물도 많이 마시고 건강 잘 챙기도록 하세요. 자, 오늘 선생님이랑 26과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예요 라는 제목으로 공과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달달 말씀 읽어볼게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아멘. 오늘의 달달 말씀 잘 생각해 보면서 공과 공부 시작할게요. 먼저 마음톡을 한번 볼게요. 우리 교회에는 어떤 분들이 계시나요? 내가 아는 분들을 말해보세요. 우리 교회에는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일단 우리 꿈나무 교회에 보면 항상 말씀 전해주시는 배강원 전도사님 계시고 이선아쌤, 윤순초쌤, 김보경쌤, 정현미쌤, 신유미쌤, 준희쌤, 정아쌤, 희찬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죠. 모두 다 보면 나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 달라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갈라디아 교회에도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대요. 함께 성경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갈라디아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나타나 다른 복음을 전했어요. 그들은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어요. 갈라디아 교회는 사람들이 갈라져 서로를 비난하고 다투었어요. 또한 사람들을 차별하는 일들도 생겨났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편지를 보냈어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구원은 행위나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인 우리는 서로를 차별하지 않고 사랑하고 소중히 여겨야 해요. 자, 한번 말씀톡을 볼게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땡땡이에요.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어서 말해보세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성경 이야기 읽어봤듯이, 성경 이야기에 나와 있듯이 모두 다 정답 알겠죠? 자, 한번 정답 같이 외쳐볼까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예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여자나 남자나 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이거 갈라디아서 말씀을 읽었죠. 바울은 서로 나뉘어서 다투고 맞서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예요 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람들은 평등하고 예수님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다 소중하고 존귀해요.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모두 예수님의 힘 때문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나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 더욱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겠죠. 항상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 그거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삶으로 톡 볼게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것을 몸으로 표현해 보세요. 우리가 계속 얘기했듯이 우리는 서로 다른 생각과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 공통점이 있죠. 하나 공통점이 뭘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는 걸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원래 다 같이 만나서 이렇게 표현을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온라인으로 만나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이 만났다고 생각하고 몸으로 표현을 하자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은 만약에 우리가 다 같이 만났었을 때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손을 잡거나 어깨 동무를 해서 큰 원을 만들어서 우리는 하나예요 라는 걸 보여줬을 것 같아요. 그렇게 표현을 했을 것 같아요. 또 같은 동작이나 같은 표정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라는 걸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만나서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너무 아쉽고 항상 보고 싶어요. 알고 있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라는 걸 생각하고 예수님 안에서 차별하지 않고 서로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는 궁금해 궁금해 2를 보시면 세계의 인사말 배우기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외국인 친구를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봐요. 각 나라의 인사말을 알맞게 연결하고 말해보세요. 자, 인사말이 이렇게 나와있죠. 한국, 일본, 중국, 인도, 미국 이렇게 있고, 인사말 보면 안녕하세요, 남스카르, 니하오, 곤니치와, 헬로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알맞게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연결해 볼까요? 자, 한국은 뭐죠? 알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일본은 혹시 아시나요?
곤니치와, 곤니치와에 연결해 주시고, 중국은 니하오, 니하오에 연결해 주시고, 인도는 지금 선생님도 처음 알았어요. 남스카르? 남스카르 처음 들어봐요. 이게 인도 인사말이래요. 남스카르에 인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미국은 hello 다 아시죠? 딱 연결해 주시고, 다 이렇게 연결해 봤는데요. 정말 다양한 나라들이 많죠. 그래서 나라마다 다 환경도 다르고, 피부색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다른 게 너무너무 또 많아요. 근데 하지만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게 뭐가 있었죠? 우리가 이렇게 다 다른 것들이 많지만 우리는 항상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예요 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말씀 따라 미로 따라 한번 볼게요. 여기에 다양한 나라에 사는 어린이들이 있어요. 남자, 여자 상관없이, 피부색에 상관없이 누구나 예수님에게 나아갈 수 있어요. 이 어린이들이 예수님에게 무사히 나아갈 수 있도록 미로의 길을 찾아주세요. 세 어린이가 있죠. 피부색도 다르고 다 다른 나라 어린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예수님 만날 수 있게 우리가 길을 한번 찾아주도록 해요. 잠깐 동영상 멈추고 미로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선생님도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한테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 서로 다르지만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는 걸 생각하고 서로 차별하지 않고 항상 소중히 여겨야 해요. 우리 공동체, 또 더 나아가서 다른 나라든 누굴 만나든 차별하지 않고 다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 사랑을 해줘야 돼요. 그게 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라는 거 항상 기억하는 우리 꿈나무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달달 말씀 한 번 더 읽고 공과 공부 마치도록 할게요.
자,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아멘. 오늘도 이렇게 공과 공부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꿈나무 친구들, 광고가 있습니다. 지난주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난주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은 바로 이 친구들입니다. 예배에 참여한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꿈나무 친구들, 다음 주부터는 2학기 공과 공부를 하게 돼요. 더욱 힘을 내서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는 꿈나무가 됩시다. 예배 영상 후에는 우리가 토마토 키운 것, 그리고 지난주 예배에 참여한 사진들을 볼 거예요. 그러니 영상을 바로 종료하지 마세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